국민대학교 1차 수시에 합격하신 여러분들 정말로 축하드립니다. 2차를 한번 빠르고 간단하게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차 대기실에서는요, 신분증하고 수험표를 확인하고 가번호를 뽑았다고 해요. 2차 대기실로 진행이 되는데 여기에서 상당히 오랜 시간 대기를 했다는 이야기들이 있어요. 1시간 30분 정도 대기를 했다고 하고, 뭐 책을 읽는다거나 이런 거 절대 안 되고 그냥 앉아만 있을 수 있다고 해요. 다만 이제 화장실은 자유롭게 갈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서 3차 대기실로 이제 이동을 하게 됐는데 여기에서 즉흥대사를 받고 30분 동안 연습 시간을 준다고 합니다. 국민대학교는 계속해서 동일하죠. 연습 시간이 넉넉하게 주어지는 학교예요. 이제 이때 나왔었던 그 대사, 즉흥 연기 대사는 뭐였냐면 용서하기 어려워요 라고 하는 단어를 키워드로 줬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생각을 하셨을 때 내가 용서하기 어려워요 라고 하는 대사가 들어가기 좋은 상황이 무엇일까를 많이 연습을 하시고 30분 동안 준비하셔서 보여주시면 됩니다. 국민대학교는 아무래도 즉흥 연기가 들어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기에 대해서 신경을 굉장히 많이 쓰실 텐데요. 즉흥 연기를 하는 방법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건 어떤 거냐면, 첫 스타트는 아무래도 대부분 다 이렇게 시작을 해야겠다라고 하는 그림을 잘 그리시는데 중간으로 가면서 길을 잃게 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즉흥 연기를 하실 때는 이 대사를 내가 집어넣을 때 이 상황을 어떻게 마무리할지, 그 마무리를 어떻게 할지를 잘 결정짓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마무리를 결정을 지어 놓으면은 아무래도 그 마무리까지 향하는 과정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겪게 될 문제들이 많이 해결이 될 가능성들이 높아요. 그래서 마무리를 꼭 정하시고 난 다음에 이것들을 유연하게 한번 살펴보시는 것들이 국민대학교 2차 시험을 보는 데 있어서 중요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도 한번 시험을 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여기에서부터 고사장 앞으로 이제 가시게 되면은 여기에서부터는 이제 이동하는 것들이 불가능했다고 해요. 고사장에 이제 들어서시게 되면 굉장히 밝은 연습실이고요. 특기는 이제 끝까지 하는 경우들이 꽤 있고요. 즉흥 연기는 1분에서 1분 30초 정도 했고 지정희곡으로 나왔었던 것들도 1분 정도 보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질의응답이 이어지는데, 연기 공부한 지 얼마나 되었냐, 지금 뭐 고3이냐, 1차 때 어느 고사장에서 붙었냐, 지금 현재 학교 1차 된 곳이 어디가 있느냐, 우리 학교에 왜 지원을 하게 됐느냐, 작년에도 1차가 됐었느냐 라는 질문이 있었고, 그리고 작년에는 왜 떨어진 것 같으냐 라는 질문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올해는 어떤 점을 보완을 했느냐 이런 질문이 있었습니다. 자, 그럼 국민대학교 2차 시험도 여러분들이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부디 좋은 결과가 있으시길 바랍니다. 그럼 축하합니다. 합격입니다.